어디야? 집이야. 피곤해서 일찍 자려고. 아, 그래? 잠깐 볼랬더니 오늘은 피곤했나 보네. 얼른 자. 어, 끊어. 근데 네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사랑을 믿었었는데 발등을 찍혔네. 그래 너, 그래 너, 야 너 네가 왜 거기서 나와? 피곤하다 하길래 잘 자라 했는데 혹시나 아픈 건가 걱정도 했는데 뭐 하는데 거기서 뭐 하는데 도대체. 너네 집은 여신데 난 지금 강남에 시끄러운 클럽을 무심코 지나는데 이게 누구십니까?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내 눈을 의심해보고 보고 또 보아도 딱 봐도 너야. 엄마 너야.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사랑을 믿었었는데 발등을 찍혔네. 그래 너, 그래 너, 야 너 이런 사랑이 아니야. 소리 질러! 너는 남자 싫다며 술은 못한다며 그건 때문에 남자 끊어버렸는데 지금, 지금 넌 왜 꼬이는 건데 도대체. 근데 지금 네 옆에 이 남자 누군데 교회 오빠하고 클럽은 왜 왔는데? 너네 집 불교잖아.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내 눈을 의심해보고 보고 또 보아도 딱 봐도 너야. 엄마 너야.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노랭이품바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건방지게 이게 선글라스 꼈다고 저기 욕하지 마세요. 제가 좀, 좀 리모델링을 조금 했더니 아직 부족한 게 있어가지고 <laughs> 이거 얘기하지 말랬는데 어, 그래도 이쁘게 다 칠하고는 왔는데 그래도 다음 주에는 제대로 보여드리고 오늘은 이렇게 선글라스 꼈어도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아, 여기 오니까요. 제가 천북이란데 지금 땅을 처음 밟아봐요. 제가 이렇게 했어도 천북이란 데를 처음 와보는데 정말 이 굴이 맛있는가요? 네. 이따가 단장님한테 사달라면 사줄까요?
아니요.
아, 에?
안 사줘요.
안 사줘요? <laughs> 아니, 제가 듣기로는 우리 단장님이 여기 오면은 식사도 막 대접하고 그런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갖고 제가 오늘은 아침부터 굶고 왔어요. 제가 여기 굴이 맛있다고 그래가지고. 이거 거짓말인가요?
네.
아, 이따 저녁에. 아니, 저기는 아군이에요? 적군이에요?
적군이요.
아, 적군 맞네. 어, 적군 이제. <laughs> 아유, 그래도 이따가 굴 한, 굴, 굴밥이라도 좀 먹고 이렇게 가겠습니다. 여기 놀러 오시면 굴도 좀 먹고 이렇게 힐링하고 가시면 어, 감사하겠어요. 어, 여기 왔으니까 그럼 저도 노래 한, 한 몇 곡만 할게요. 저기 여기서 오래 있진 못하고 어, 몇 곡만 할게요. 어, 그러면 조용한 노래 먼저 갈게요. 우리 아, 여기 오니까 또 가슴이 왜 이렇게 떨리는 거야. 여기 계신 분이 정말 대선배님이시고 제가 어, 아는 우리 어, 스승님의 친구분이셔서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는 것만으로도 가슴이 너무 뛰고 그래요. 그래갖고 아, 그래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곡으로 저기 눈먼 사랑 한번 갈게요. 조용한 곡 한 곡 가도 되죠?
네.
어때 박수가 뜨뜨름한 거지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눈먼 사랑 하나 하고 이제 신나는 거 하나 하고 저는 얼른 찌그러질게요. 아우, 여기 나온 제가 그렇게도 이게 마스크를 껴서 그런가?
네.
여기 박수 좀 하면 저요 여기는 내 것이지만 이제 남의 것이 박수를 치는 건 난 너무 좋아하거든요. 감사합니다. 네, 눈먼 사랑 하나 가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내년에는 만사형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사랑의 눈이 멀어 눈먼 사랑을 하다 이렇게 혼자 남겨졌나요. 그리워 목이 메여와 그 이름을 부르지만 남겨진 초라한 내 모습을 기다릴 세월도 없이 차갑게 나를 잊으라. 뒤돌아 나를 떠나면 있나요? 당신의 뜻이라면 또 한 번 눈이 멀어도 가슴에 내 사랑을 묻어둘래요. 아, 숨을 못 쉬겠네. 자, 왼쪽 오른쪽 손 한 번씩 흔들어 주세요. 조용한 노래할 때는 이렇게 흔들어서 주고 그래야 돼. 사랑의 눈이 멀어 눈먼 사람을 보다 이렇게 화장 안 벗었을까? 그리워 목이 메여와 그 이름을 부르지만 남겨진 초라한 내 모습을 기다릴 세월도 없이 차갑게 나를 잊으라. 뒤돌아 나를 떠나면 있나요? 당신의 뜻이라면 또 한 번 눈이 멀어도 가슴에 내 사랑을 묻어둘래요. 기다릴 세월도 없이 차갑게 나를 잊으라. 뒤돌아 나를 보내면 있나요? 당신의 뜻이라면 또 한 번 눈이 멀어도 가슴에 내 사랑을 묻어둘래요. 가슴에 내 사랑을 묻어둘래요. 마스크 벗으라고요? 나 화장 안 진, 혹시 거울 좀 있나요? 택경? 하나도 하도 마스크를 써가지고 제가 피부에 트러블이 좀 나갖고 그런데 이거 아유 진짜 지금 에? 벗는 게 좀 나아요? 가까이 오지 마세요. 제가 피부 트러블이 있어서 옮길지도 모르니까. 어. 요즘 들어 마스크를 하도 썼더니 여기가 트러블이 좀 났는데 멀리 있으면 좀 이뻐 보이긴 하죠? 이거 벗으라고요? 어, 절단 날려고 그러네. 어, 안 돼. 아, 좀 비밀스러운 게 있어야 나도 어디 가서 좀, 어, 아, 나도 이런 사람이라고 보여주지. 다음 주에 오시면 제가 이게 홀라당 벗어서, 어, 요것만 벗, 여기서 다 벗어드릴게요. 그냥 열심히 그냥 하나 벗고 두 벌 벗고 세 번 벗고 그래. 알죠? 다 이거는 필요 없다고? 하기야 뭐 내가 뭐 남자가 아니니까. 어, 그럼 내가 이거는 벗어드릴게. 아셨죠? 다음에 또 놀러 오실 수 있죠? 어, 그러면 신나는 거 하나 갈까요? 신나는 거? 여러분들 좋아할 만한 노래는 여러분들이 뭐 해라 하면 해드릴 수 있는데 제가 하는 거 말고 없어? 아, 그러면 내가 알아서 갈게. <laughs> 그러면 요즘에 그 많이 부르는 노래 있죠? 어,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아, 희한하네. 아니 이 동네 오면 그냥 이렇게 해서 박수를 많이 친다고 그러던데 유튜브를 봐도. 근데 왜 이쪽은, 이쪽은 물이 안 좋아? 이쪽은 내 거라 그러지만 이쪽, 나는 이쪽만 보고 하잖아. 이쪽은 조금 이렇게 곁눈질만 보면 돼. 그죠? 아 그래. 박수를 주시면 어, 고마워요. 고마워요. <laughs> 그러면 제가 춤추면서 한번 가겠습니다. 제가 또 팔딱팔딱 뛰는 게 노랭이의 장점이기 때문에 저는 그냥 가만히 얌전히 있지를 못해. 장구를 쳐도 펑펑 날아다녀야 되는데 지금은 조금 자중하고 있는 거예요. 어, 왜냐면 여기 너무 직구, 아니 너무 집구석이래. 우리 선배님 집구석에 와가지고 내가 그렇게만 예의가 아니라서 새해부터 어, 닭마냥 쫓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좀 얌전하게 갈게요. 아셨죠? 어, 그럼 박수 많이 주실 거죠? 네가 왜 거기서 나와? 한 다섯 개만 땡겨주세요. 갑시다. 출발! 어디야? 집이야. 피곤해서 일찍 자려고. 아 그래? 잠깐 볼랬더니 오늘은 피곤했나 보네. 얼른 자. 어, 끊어. 근데 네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사랑을 믿었었는데 발등을 찍혔네. 그러나 그러나 야 너 네가 왜 거기서 나와? 피곤하다 하길래 잘 자라 했는데 혹시나 아픈 건가 걱정도 했는데 뭐 하는데 거기서 뭐 하는데 도대체. 너네 집은 여신데 난 지금 강남에 시끄러운 클럽을 무심코 지나는데 이게 누구십니까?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내 눈을 의심해보고 보고 또 보아도 딱 봐도 너야. 엄마 너야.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사랑을 믿었었는데 발등을 찍혔네. 그래 너, 그래 너, 야 너 이런 게 사랑이 아니야. 소리 질러! 너는 남자 싫다며 술은 못한다며 그건 때문에 난 다 끊어버렸는데 지금, 지금 넌 왜 보이는 건데 도대체. 근데 지금 네 옆에 이 남자 누군데? 교회 오빠하고 클럽은 왜 왔는데? 너네 집 불교잖아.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내 눈을 의심해보고 보고 또 보아도 딱 봐도 너야. 엄마 너야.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사랑을 믿었었는데 발등을 찍혔네. 그래 너, 그래 너, 야 너 이런 건 사랑이 아니야. 그래 너, 그래 너, 야 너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잘했어요? 아, 가만 보니까 언니도 이제 나한테 복 빠져버렸다. 이제 다음 주부터는 어 노래 아, 감사. 딱 걸려가지고 어, 딱 <laughs> 어, 공연 없는데 여기 와갖고 딱 걸려가지고. 아, 그러면 삼세판이라고 한 곡만 더 하고 내려갈게. 에? 아, 나한테 얘기해 주세요. <laughs> 자, 그러면 한 곡 더 갈 텐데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노래가 한 곡 내가 신청곡은 받아줄게.
우리 콩세정 형제님 뭐 듣고 싶은 건 없어요? 어? 이런 때는 얘기해줘야 되는데 제가 보조를 하나도 안 맞춰주네. 어? 막걸리 한 잔 갑시다 그래. 아, 요즘 제가 내가 이제 몇 주 동안 찌질을 안 와가지고 잘 될란가 모르겠지만 신발을 여기다 모셔놓고 막걸리 한 잔 조금 한 열세 개만 땡겨주시고, 예, 강진 걸로 제가 요즘 셔플 댄스를 좀 할 줄 알거든. 아이고 차고라. <laughs> 셔플 댄스를 좀 출 줄 아는데 이 막걸리 한 잔으로 가지고 셔플 네가 원래 아니면 내가 여기 있을까? 아, 다시 오라고 그러네. 아, 여기서까지도 그렇게 심부름을 시키면 안 되는데. 아, 고마워요, 오라버니. 아니 좀 어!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아우, 나 여기 나오길 잘했네. 아, 그래, 얼마든지 불러. 나 괜찮아. 아우, 나는 여기 나오기만 하면 왜 이렇게 애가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어, 어. 근데 딱 왜 무대 체질이야. 그죠?
네.
아이씨, 아우, 아우, 호응 좀 해줘. 그렇다고 쪽팔리잖아. 여기 나와서 그렇게 얘기해놓고 호응 안 해주면 얼마나 쪽팔리겠어. 맞아, 맞아.
맞아요.
그래, 그러면 요거 하나 더 가고 이제 다음에 저한테 뭐 해달라고 해도 저 안 해줘요. 이게 마지막이거든. 막걸리 한 잔. 아셨죠? 제가 궁금한 거들랑 다음 주 금요일부터 어, 나오니까 우리 그때 또 오시면 돼요. 아셨죠? 그럼 막걸리 한 잔 갑시다. 출발! 리듬 박수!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탕이가 빠졌다며 덩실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 티가 나지요. 보살이 소리도 따라주던 막걸리 한잔 아버지 생각나네요. 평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빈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킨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으며 가슴에 대못을 박아 못난 아들을 달래주신 달아주던 막걸리 한 잔, 달아주던 막걸리 한 잔. 바지가 벗겨지나. 작작 아들놈이 어느새 자라 내 모습을 닮아버렸네. 오늘따라 아버지가 보고 싶어서 그날처럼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대로 내가 같이요. 곧다리 손으로 달아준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만 하시고 살림살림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킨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다면 가슴에 대못을 박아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달아준 막걸리 한 잔, 달아주던 막걸리 한 잔.